네, 안녕하세요. 이주용 코치입니다. 오늘 지금 라이브 방송을 켜놨는데 아무도 참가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늘 참가자가 계신지 듣고 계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혼자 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혹시 뭐 들어와서 이렇게 뭐 궁금한 점 있으신 분은 그 채팅창에 채팅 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당하시는 질문이나 그런 거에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혼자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지금 이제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그 포지션에 대해서 제가 레슨을 많이 하거든요. 복식에서는 포지션. 음, 제가 포지션, 포지션에 대해서 포지션이 굉장히 복식에서는 중요해요. 네. 근데 지금 대체적으로 보시면 그 전위에 있을 때 이렇게 계시는 경우가 많죠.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사이드라인에 가깝게 계신 경우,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 볼을 이쪽에서 칠 때는 이 볼, 이 볼들을 잘 이렇게 커버가 되겠지만 사이드 쪽 볼은 확실하게 커버를 하겠죠. 근데 어, 이 사람이 여기에서 볼을 칠 때는, 이쪽에서 볼을 칠 때는 이렇게 서 계시면 물론 사이드 쪽 볼은 잘 할 수가 있어요. 사이드 쪽 볼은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오는 볼은 잘 맞겠죠. 근데 이제 센터 쪽으로 오는 볼이 약해 되게 돼요. 이렇게. 네. 센터 쪽 여기를 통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적극적 발리하기 힘듭니다. 지금 여기 보면 빨간색 보이죠? 화살표. 이게 이 전위가 보통 이제 커버할 수 있는 커버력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 사람이 사이드 쪽에 치중해 있어가지고 센터볼에 대해서 취약하게 돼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여기서 볼을 칠 때는, 여기서 볼을 칠 때는 여기보다는 여기서 볼을 칠 때는 이 사람이 요 정도 중앙 정도 와 있는 게 커버력이 훨씬 좋죠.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센터 쪽으로 치는 볼도 커버가 가능하게 돼요. 네. 만약에 이 사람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더 이쪽으로 온다, 더 센터 쪽으로 온다, 그러면 입으로 아주 강력하게 처리가 가능하겠죠. 여기서 커버 안에 들어오니까 더욱더 여기가 더 강하게 볼을 재차서 득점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이제 마이크를 가까이 놓고 떠가지고 지금 막 숨이, 제 자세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자꾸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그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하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상대가 이쪽에서 칠 때는, 여기서 칠 때는 여기 중앙 정도에 계시고 센터 박스 중앙 정도에 계시고, 만약에 상대가 사이드로 간다, 딱 사이드로 간다 그러면 자신도 약간 사이드로 그때 옮겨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포지션이 포지션이 좌우 문제가 있죠. 좌우. 그래서 기본은 서비스 박스, 박스 중앙, 중앙에 계시고, 그리고 만약 if 상대가 사이드로 간다 그러면 그때 사이드로 포지셔닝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여기 있으면 이쪽 사이드 쪽, 그리고 이 사람이 만약에 이쪽으로 와서 볼을 처리하게 된다. 아이고, 이렇게 두면 그때는 이쪽 정도에 있어야 돼요. 네, 이렇게 있는 게 이 사람 공에 대해서 커버력도 늘게 되고, 어, 그 포지션에 의해서 상대방의 친볼이 나를 통과하게 되면 또 파트너가 치기 쉬운 곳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포지션을 왔다 갔다 잘 해주셔야 돼요. 음.
네. 상대방이 만약에 이 공은 제외하도록 할게요. 상대방이 만약에 센터 쪽으로 가서 친다. 그러면 나는 조금 더 센터 쪽으로 옮겨주고, 네. 이렇게 이렇게 센터 커버력이 센터 쪽이 더 강해지겠죠. 네. 상대가 여기 중에 있으면 또 나도 이렇게 옮겨주고 중앙 정도로. 그러면 이 사람이 커버력이 이 사람이 볼을 치는 그 궤도에서 크게 벗어나질 않아요. 상대가 사이드로 갔을 때는 나도 사이드로 간다. 이런, 이 정도까지 가도 괜찮습니다. 상대방이 사이드로 많이 빠지면. 만약에 여기서 음, 이 걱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 사이드로, 사이드, 단식 사이드 정도까지 갔다. 그러면 이 사람이 볼을 이렇게 쳤어요. 나를 통과하는 볼을 치면 어, 내가 닿지 않는 볼은 파트너가 어렵지 않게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사이드로 갔을 때는 사이드 위주로 지켜주고, 상대방이 이제 이쪽에 있을 때는 중앙 정도 와주고, 상대가 센터 가까이 오면 조금 더 옆으로 와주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해주셔야 돼요. 예. 이걸 잘해야지 그 커버력이 늘고 상대방 볼에 대한 대처력이 늘 수가 있어요. 이 포지션이 상당히 중요한데 사람들이 조금 음, 어려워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 볼에 대한 판단을 해야 돼요. 어. 판단. 파트너가 친 볼이 네, 요렇게 통과할 때부터는, 요때부터는, 요때부터는 내가 파악이 가능해요. 그리고 상대 저 이쪽에 볼을 치는 사람이 여기 있다가도 아, 상대 볼이 가는 것 같아서 움직이겠죠. 그럼 그때 따라서 나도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상대방이 일로 움직이면 중앙에서 살짝 더 이쪽으로, 상대방이 일로 움직이면 중앙에 있다가 일로 살짝, 이렇게 자꾸 움직여 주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대부분은 판단을 안 해요. <laughs> 아, 그냥 어떤 자리에 있었다? 그럼 여기 계속 있거나, 또 여기 있었다? 그럼 여기 계속 있어요. 그러다 보면 상황에 어떨 때는 여기 계속 있으면 상대방이 사이드에 있어요. 그럼 오케이예요. 근데 상대방이 이쪽으로 옮겼는데 여기 있다? 여기 계속 있다? 그러면 좋은 위치가 아니야. Bad. Bad position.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 포지션을 굉장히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지금 뭐 이게 지금 채, 시간도 늦었고 채팅창에 또 뭐 채팅을 남기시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그래가지고 듣는 분이 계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들어와서 저한테 그 따로 저걸 하지 않으시니까, 채팅을 하지 않으시니까 들어와 계신지 안 들어와 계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포지션 되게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포지션은 또 후위도 잘 해야 됩니다. 물론 전위가 포지션이 더 중요하긴 해요. 근데 후위도 포지션을 잘 해주셔야 돼요. 보면 이 후위가 이렇게 계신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구, 너무 구석에 있죠. 이렇게 되면 이 사람이 치는 볼들은 대부분 다 이 근처로 오거든요. 거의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각을 많이 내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흔치 않아요. 이게 대부분 대부분의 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치겠어요? 만약에 오른손잡이라고 치면 이거 지금 백핸드로 쳐야 되잖아요. 그죠? 이쪽에 오는 볼들을. 그러니까 너무 구석에 있지 말고 이 사람은 한 요 정도 있는 게 좋습니다. 단식 사이드라인 안쪽에, 이 단식 사이드라인에서 한 일 미터, 음, 또는 라켓 한 자루에서 일 미터 그렇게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랬다가 볼이 오면 볼이 오면 뛰면 됩니다. 볼이 사이드로 오면 옮겨주고, 또 여기다가 또 약간 센터 쪽으로 오면 돌아서 포핸드로 치고, 여기 근데 여기 있으면 돌아치기도 힘들어요. 이렇게 와서 어, 백핸드로 쳐야 돼요. 여기 볼을 백핸드로 쳐야 돼요. 하지만 내가 여기 위치에 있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서 포핸드로 칠 수도 있겠죠? 네, 그렇게. 참 어려워. 이게 제가 지금 하면서도 아직 서툴러 가지고 <laughs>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세요. 음. 자, 그러니까 포지션을 여러분들께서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포지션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 사람들이 포지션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사람들이 왜 포지션이 적극적이지 않느냐? 음, 일, 사이드 쪽으로 특히 치중한 경우가 많죠. 치중. 아이고, 치중.
예를 들어서 여기처럼 네, 이렇게 사이드로 치중한 경우가 많죠. 이거 왜 이러냐면 일. 사이드가 뚫리면 누구 책임이죠? 전위 책임이라고 생각해야 다. 그러니까 여기가 사이드가 뚫려버리면 어, oh my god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이드가 지금 뚫리면 어, 전위는 내 책임이야, 내 책임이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부담스러운 거예요. 사이드를 비워놓기가. 그런데 또, 또 있습니다. 음, 사이드 치중한 이유가 이 듀스 코트 같은 경우는 사이드로 있으면 백발리가 자신이 없으니까 이쪽은 작게 주고 이쪽은 길게 두고 싶어해요. 레인지를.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이드가 있는 게 사이드 뚫릴 확률도 적고, 포핸드 커버, 포핸드 발리 커버 상승시키고, 그리고 백핸드 발리 커버력은 이제 커버 범위는 줄여놓는 거죠. 그렇게 위해서 사이드 치중을 하는데, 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복식에서 일. 사이드를 내어주면 한 포인트를 준다. 근데 센터를 내어주면 매치를 내어준다. 내어준다. 이게 매치라는 게 한 게, 뭐 한 승부죠. 네, 우리 저희는 one 세트, 한 세트, one match잖아요. 한 세트 따면 매치를 가져오는 거. 그러니까 결국은 복식은 사이드를 내줬으면 한 포인트를 잃는 거예요. 근데 센터를 이렇게 크게 내주잖아요. 비워주고 그러면 매치 자체를 내어준다는 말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말입니다. 누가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뭐 복식과 관련돼서 굉장히 많이 언급되고, 어, 제 기억으로는 음, 육십, 칠십 년대 윔블던에서 복식을 아주 잘했던 선수가 음, 설파했던 이렇게 코멘트인데, 복식의 본질에 대해서 잘 표현한 거라서 계속 많이 인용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런 문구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사이드를 내어주면 한 포인트를 잃고, 센터를 내어주면 매치를 내어준다. 예, 그만큼 센터 공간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음, 포지션을, 어, 포지션을 취할 때는 일단은 포지션은 좌우만 얘기하면 좌우 센터를 쉽게 내어주지 않게, 주지 않게. 그래서 여기서 좋은 포지션은 이 사람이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기 정도, 이 복식 사이드 라인하고 그 서비스 박스 저 센터 라인의 중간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에 중간 정도가 아니라 이게 중간 정도겠죠. 이게 아니라 여기 요 라인의 중간 정도에 저희가 위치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렇게 앞뒤는 이렇게, 이게 맞죠? 이거의 중간이면 한 뭐 이 정도 있겠죠? 어. 이건 사이드 치중한 거예요. 이건 사이드 치중. 음. 그러니까 복식 사이드 라인과 센터 라인의 중간이 아니라 여기가 기본 위치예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기본 위치가 보통 여기거든요. 그때는 이게 맞습니다. 근데 사이드 라인으로 갔다. 그러면 요 위치가 더 맞는 위치가 되겠죠. 음. 그리고 뭐 복사를 하면 이 정도. 만약에 이 사람이 여기 있으면 여기, 이렇게 센터 쪽에 가깝게 있으면 이, 아이고 <coughs> 죄송합니다. 이 사람이 이쪽하고 대응하고, 이쪽에 있을 때는 여기랑 대응하고, 여기 있을 때는 이렇게 대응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설명이 참 어려워요. 지금 이렇게 막 어, 제가 한 사람 또는 이렇게 편하게 앞에서 보여주는 사람도 좋은데 방송하면서 하려니까 되게 어색하긴 합니다. 그만큼 이 포지션이 일단은 사이드로 갔을 때는 사이드를 여기 내줘도 어, 이 사람이 치는 샷이 이렇게 가니까 뭐 우리 편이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공 일루가 이 사람이 센터 쪽에서 볼을 치는데 그냥 그대로 여기 몰면 일로 치겠죠? 그러면 파트너가 일로 와서 센터 쪽에서 볼을 받아야 돼요. 좋을 리가 없겠죠. 백핸드로 받아야 되고 오른손잡이라면. 그리고 이쪽이 비게 되죠. 이 사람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예요. 일로 잘하는 사람이면 센터 쪽으로 와서 그 다음에 친 볼을 이쪽으로 빨리 이렇게 해서 실점하는 경우가 많죠. 이거 난잡하네요. <laughs> 음, 사람들 너무 많고.
네, 그만큼 포지션은 좌우는 센터를 쉽게 내주지 않게, 센터라는 거 꼭 나만 지키는 공간이 아니에요. 나만, 나만 지키는 공간이 아니고, 지키는 공간이 아니고 with partner, 파트너. 이렇게 파트너와 함께 센터 공간을 쉽게 내주지 않는 포지셔닝을 취하면서 시합을 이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좌우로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 한번 유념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네, 오늘도 아무도 들어오지 않으세요. <laughs> 누가 질문하시면 제가 대답하면 좋은데 혼자서 이렇게 그냥 주절주절 얘기하니까 쉽진 않습니다. 근데 다음에는 제가 한번 주제를 잡아서 스스로가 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지금 날씨가 좋지 않아 가지고 오늘도 눈비가 왔죠. 그래가지고 코트가 이제 레슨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날씨도 춥고 그래서 빨리 마르지도 않고 그 지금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예, 제가 있는 코트는 야외? 음. 이게 제가 있는 코트는 야외에다가 야외 클레이예요. 그러니까 지금 코트가 아주 그냥 레슨하긴 좋지 않은 상황이죠. 예. 또 쿠폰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어, 한 달치 받는 게 아니라서 레슨을 하지 않으면 쿠폰 소진이 없어서 예, 수입에 막대한 지장이 있습니다. 네. 겨울은 항상 춥고 배고픕니다. 네, 배고프진 않아요, 사실은. 뭐 저기 와이프가 식사 잘 챙겨주니까 배고프진 않습니다. 근데 춥긴 합니다. 네, 마음이 마음이 춥습니다. 통장도 휑하고. <laughs> 네, 그냥 뭐 쓸데없는 얘기 해봤습니다. 자, 뭐 들어오신 분이 또 없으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제가 연습하듯이 그냥 라이브 방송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혹시나 뭐 들으신 분들은 제가 막 소리가 잡소리가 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마이크가 지금 스탠드 마이크 쓰다 보니까 숨소리도 많이 들어가는 것 같고 제 자세가 너무 안 좋아요. 막 쪼그리고 있어가지고 네, 책상하고 뭔가 높이도 안 맞는 것 같고, 네, 서툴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